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액괴 근황이랑요, 공지사항을 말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이상해졌어요. 그러면은 일단은 액괴 근황을 하기 위해서 액괴를 들고 올게요. 네, 액괴를 다 들고 왔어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거는 밀가루로 만든 밀가루 반죽. 액괴라고 할 수 없지만 뭐 일단은 첫 번째 액괴, 제가 제일 처음 만들었던 저번에 방송했었던 그 액괴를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통 안에 들어있는데요. 노란색. 제가 물을 넣어서 좀 더 탱글탱글해졌어요. 아! 좀 손에 묻습니다. 물을 넣어서 그런지 좀 묻더라고요. 아직 안 녹았고 잘 됐어요. 진짜 잘 된 것 같아요, 액괴. 으쌰. 아직도 등장하는 찰떡이. 네, 두 번째 액괴인데요. 이건 제가 액괴 만든 영상을 찍었는데 날려먹었어요. 쿨러. 방송사고였다고 한다. 방금 전에요. 혼을 또 떨어뜨려 버렸네요. 히읗히읗. 네, 이게 두 번째 만든 액괴인데요. 하늘 색깔을 좀 넣었어요. 원래는 하얀 색깔이었는데 제가 조금 이상한 걸 넣었죠. 이상한 거라니. 네, 이렇게 액괴인데요. 다 꺼내볼게요. 제가 이걸 원래 찍었었는데 다 날려먹었어요. 네. 아! 네, 아이고. 손가락에 노란색이 묻고 난리가 났네. 이걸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따라짜짜. 내가 유물을 꺼내버렸어. 으앙! 얘를 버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되게 액괴가 잘 된 것 같은데, 왠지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거든요. 네. 네, 아무튼 일단은 공지사항은요. 그러게요. 공지사항이 뭘까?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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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공지사항이 뭘까요?
네, 여러분, 이 액괴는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액괴 근황이었고요. 안녕!